뭔가.
그렇게 둥지 밖으로 나와 어?
굉장히 경계를 하는 그런 거죠. 누가 오나.
조용히 모습을 감춰버리고 말았다. 어미가 떠나고 새끼들만 덩그러니 남겨진 상황. 그때 어미가 없는 둥지를 향해 저 멀리서 날아온 것은 다름 아닌 아빠 부엉이.
그래요.
어미의 외출로 남겨진 새끼들이 걱정되기라도 한 모양.
아빠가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요.
잠시 후 어미가 다시 돌아오고 외출 후 바로 새끼들부터 챙기는 어미. 또다시 몸을 부풀려서는 따뜻하게 새끼들을 감싸 안는데 이 모습을 지켜보고 나서야 아빠 수리부엉이는 자리를 뜨고 다시 사냥에 나섰다.
아, 정말 남자답네요.
그렇게 부모의 보살핌 아래 수리부엉이 새끼들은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다. 며칠 후 수리부엉이 일가를 다시 찾았다. 이번에도 어미가 자리를 비운 틈을 타 재빨리 녀석들에게 다가가 보는데, 아, 그 자리 그대로 있는 녀석들.
아유, 저 애기들이 커서 그렇게 근엄한 표정을 짓는 거잖아요.
어디 보자. 아이고, 보송보송한 솜털도 제법 더 자랐고 어느새 수리부엉이 특유의 거뭇한 털도 올라오기 시작했다. 게다가 이젠 날기 위한 연습이라도 하려는 건지 어, 연신 날갯죽지를 파닥거리며 일어나려는 모습. 그런데 어, 얘 눈 떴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꼭 감겨 있었는데 어느새 번쩍 떴다.
지금부터 한 일 개월 이상 더 육추를, 먹이를 먹고 이제 육추를 시킨 다음에, 어, 네 달 말, 네 달 말이나 그 다음 달 초순경에 이 둥지를 떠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의외의 장소이긴 하지만 나름대로 최적의 장소를 골라 둥지를 튼 수리부엉이. 수리부엉이 부부의 밤낮 없는 노력 속에 새끼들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몇 주 후면 의젓한 수리부엉이의 모습을 갖추고 자연의 품으로 돌아가게 될 새끼들. 공장에서 빛을 본 이 귀한 생명들이 멋진 수리부엉이로 성장해 가길 기원합니다.
네, 오늘 일본 시리즈 그 첫 편을 보여드렸는데요. 야, 타스케. 그 질질 끌려다니는 게 혹시 보고, 어, 우리 개랑 산책 나갔다가 잠깐 바닥에 누웠다고 그냥 질질 끌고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네, 타스케는 털이 이중 구조로 두꺼운 양탄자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었는데요. 털이 짧고 가는 치와와나 말티즈를 끌고 가신다면 정말 큰일 납니다.
어우, 큰일 나죠. 예, 예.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렇습니다. 타스케가 계속 밖에 나가자 그럴 때 그 주인 아주머니 표정 보셨죠? 너무 힘들어하시는 표정. 정말 환갑이 넘은 나이인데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근데 이용종 소장님 덕분에 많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소장님, 국제적으로 해내셨습니다.
네, 일본의 반려동물 스타를 찾아가는 제이펫 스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무려 삼 개 국어를 하는 앵무새도 있고요. 놀라운 스포츠 천재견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참고로 요즘 인기 있는 케이팝 스타가 아닙니다. 제이펫 스타.
네.
혹시 저희 사무실로 전화 거셔서 출연 신청이나 뭐 전화 투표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 함께해 주신 분.